안녕하세요. 저는 스타트업 Solutions Architect 박진우라고 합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기존의 Amazon Elasticsearch 서비스, 그러니까 어, 이제는 OpenSearch 서비스로 이름이 변경되어 있는데요. 어, OpenSearch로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이랑 또 Graviton 투 instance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Graviton 투 칩을 사용하면 ARM 기반으로 좀 더 비용 효율적이면서도 성능은 더 좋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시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OpenSearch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아파치 투 라이센스, 그래서 Elasticsearch 칠 점 십 점 이에서 파생된 커뮤니티 기반으로 어, 오픈소스 검색 및 분석 제품군으로 보시면 되고요. 기존에 Elasticsearch 칠 점 십 점 이에서 파생됐기 때문에 거의 동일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OpenSearch 프로젝트는 Apache Lucene 기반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어, 분산으로 검색, 실시간 검색이랑 데이터 시각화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 있고, 기존의 Kibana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OpenSearch Dashboard라는 이름으로 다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OpenSearch Distro라는 것을 저희가 같이 packaging을 해서 서비스를 했는데, 거기에는 뭐 이따 말씀드린 뭐 케이엔엔이라든가 anomaly detection 같은 기능들을 같이 packaging을 해서 OpenSearch를 사용하시면 무료로 사용 가능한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Elasticsearch와 동일하게 어, OpenSearch를 사용하시면 텍스트 검색이라던가 스트리밍 데이터, 그리고 뭐 분석 같은 것들, 시각화라던가 이런 것들을 강력하게 가져가실 수 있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가 AWS 블로그 데이터를 어, archiving을 해서 색인을 하고 이렇게 검색을 해본 화면입니다. 이게 검색 결과고 이게 검색 query인데요. 이 data lake 구축하기라는 query에 대해서 어, 운전 한입 형태소 분석기를 사용해서 이렇게 검색이 잘 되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이런 워크샵을 만들고 있는데 다음 동영상에서는 이렇게 검색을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OpenSearch Dashboard는 어, look and feel이 좀 바뀌었는데요. 기존에 사용하시던 거와 동일하게 여기 보시면 오버뷰나 Discover에서 데이터 들어오시는 거에 대해서 바로 확인하시고 어, 검색 필터링해서 살펴보실 수 있고요. Visualization 한 이런 어, visualize된 object를 가지고 대시보드를 똑같이 꾸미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alerting을 저희 에스엔에스에 연동해서 바로 어, 알람을 생성한다거나 말씀드린 anomaly detection 같은 것들을 여기서 다양한 것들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machine learning feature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뭐 스트리밍 데이터에서 이상 감지, 그러니까 뭐 씨피유가 이상하다던가 아니면 뭐 WAF log라는 저희 그 보안 관련된 데이터 같은 것들을 넣으면 어, 이런 공격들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라는 문제 같은 것들을 어, detecting을 하고 알람을 걸 수가 있고요. 케이엔엔 같이 저희가 이 벡터와 가까운, 그러니까 이 옷과 가까운 것들을 추천해줘 같은 것들을 쉽게 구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Kibana의 OpenSearch 대시보드에 integration이 되어 있어서 클릭 몇 번만으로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뭐 에스큐엘 plugin이 있는데 기존의 Elasticsearch query, OpenSearch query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어, 이런 에스큐엘 query를 사용하셔서 동일하게 지금 보시면 어, 오에스를 어, 오에스별로 어, 카운트를 세는 거죠. 그래서 이 시간 안에 어, 오에스에 대한 분포, 접근 분포를 보는 건데 이렇게 쉽게 동일하게 에스큐엘 레벨로 query를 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사실 OpenSearch 대시보드랑 Kibana 어, 이런 것들이 다 이런 query를 통해서 이렇게 visualization을 하는 거죠. 그리고 케이엔엔 검색은 어, 이런 뭐 SageMaker를 통하던 씨엔엔 같은 걸로 이렇게 이미지 머신러닝 모델을 만들면 어, 비슷한 벡터 기반으로 이렇게 색인을 해서 케이엔엔 색인을 하시면 이 옷에 비슷한 벡터를 가진 다른 옷들을 추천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은 기존에 제가 어, 미리 공유된 영상으로 전달드렸고요. 또 실시간 이상 탐지 같은 것들도 쉽게 이렇게 유아이 상에서 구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주기로 관찰을 할 건지, 어떤 metric을 어, 관찰할 건지만 주시면 이렇게 알람을 생성해서 이상한 징후에 대해서 저희가 알람을 받으실 수 있겠죠. 그리고 Graviton 투 instance를 사용하시면 어, 이렇게 indexing 대역폭이 어, 이렇게 향상을 하고요. Indexing 지연 시간도 축소함, 축소하니까 어, 줄어드니까 데이터를 더 빠르게 indexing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query 성능도 이렇게 사십 퍼센트의 향상이 있어요. 그래서 어, Graviton 투 instance를 어, 이런 managed service, 뭐 ElastiCache라던가 Elasticsearch에 적용하시는 것은 굉장히 좋은 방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적용하시는 것만으로 인해서 이렇게 어, 성능은 향상되고 비용도 절감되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어, short demo이기 때문에 바로 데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관리 콘솔에서 OpenSearch 대시보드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OpenSearch라고 검색을 해보면 기존에 이제 Amazon Elasticsearch로도 검색이 되고요. 여기 클릭해 보시면 OpenSearch 서비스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도메인 생성 말고 왼쪽에 내비게이션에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도메인을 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제가 보시면 칠 점 사 어, test elastic 도메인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업데이트 해볼 예정이고요. 이 클러스터는 보시면 정보들을 볼 수 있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도메인은 활성화 상태고 클러스터는 녹색이죠. Green이니까 지금 잘 서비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Amazon Elasticsearch 서비스를 뭐 최신으로 업그레이드를 지원하고 있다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업그레이드 버전을 확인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일 점 오 이상에 대해서 그 in-place로, 그러니까 서비스 중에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는 거고요. 여기 호환성 모드를 활성화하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그래서 기존의 Elasticsearch 클라이언트들이 이런 네이밍을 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enable 해 놓으시면 호환성이 되고요. 호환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위에 이런 어, 업그레이드 할 때 주의하실 부분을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업그레이드를 진행하시면 바로 업그레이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어, 업그레이드 하시면서 주의하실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문서에 찾아보시면 이 업그레이드 했을 때 뭔가 그 바뀌는 부분, 지금 칠 점 십 점 이에서 바꾸는 부분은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데요. 기존 업데이트에서는 뭐 에이피아이가 바뀌거나 이런 게 있으니까 꼭 확인해 주시고, 어, 업그레이드 중인데 지금 보시면 클러스터 상태가 녹색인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좀 기다리시면 이렇게 활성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서비스 상태에서 도메인이 업데이트가 되고, 만약에 부하가 있는 클러스터인 경우에는 좀 더 어, 시간이 걸릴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클러스터 구성 편집에서 이번에는 Graviton 투 instance로 어떻게 변경하는지 설명드릴게요. 기존에 씨포 라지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Graviton 투 instance가 어, 디폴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을 이렇게 했는데 너무 큰 instance여서 <laughs> 다시 어, 투 엑스 large 정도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메인에 대해서 수정하는 것만으로서 쉽게 도메인을 변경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instance 변경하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ARM 기반의 프로세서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씨투 기반에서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뭔가 컴파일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고려하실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이 그냥 managed 서비스다 보니까 이렇게 처리 중에서 도메인 상태가 이제 어, 처리가 완료되면 바로 그냥 사용하실 수 있고, 클러스터는 지속적으로 뭐 무중단으로 사용 가능하시니까 어, 바로 적용하시는 것만으로도 어, 아까 말씀드린 성능 효과, 상, 향상 효과를 보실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모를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무중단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셔서 OpenSearch도 활용을 하시고 말씀드린 Graviton 투 instance를 활용하셔서 어, 어, 새로운 OpenSearch에 대한 기능들과 함께 어, 비용, 비용은 절감하시고 또 성능은 향상된 OpenSearch를 사용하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